잠깐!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롯데월드 혜성특급 괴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롯데월드에서 한 아이와 엄마가 왔습니다. 때마침 사람이 없는 날이라 아이와 엄마는 혜성특급을 타러 갔습니다. 혜성특급은 360도로 회전하는 기구로 국내에서 유명한 다크코스터입니다. 알바분들이 반겨줍니다. 아이와 엄마는 혜성특급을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번 정도 탔습니다. 엄마는 나이가 있다 보니 힘들어서 이번에는 아들을 혼자 태우고 보냅니다. 그렇게 잠시 후 알바생은 돌아오는 아이를 반기려 했는데 아이가 이번엔 울면서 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타는 도중 누군가가 레일 위에서 뛰면서 따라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니 섬뜩한 표정을 지은 아이가 레일 위에서 따라오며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안녕? 나랑 친구할래? 같이 놀자. 아이는 겁에 질려 비명을 지릅니다. 과연 그 귀신은 누구였을까요?